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은 하나님은 진통제가 아닙니다입니다. 마치 제가 약사로 나온 것처럼 들리시겠지만 끝까지 들어보시고 어떤 약인지 확인하신 후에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진통제는 무엇입니까? 한자로 류진, 아플 통, 약제를 써서 통증을 일시적으로 덮어주고 느끼지 않게 해주는 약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타이레놀 같은 약이 대표적이지요. 약을 먹으면 잠시 아프진 않지만 그 아픔이 완전히 치유해 주지는 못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서 진통제 역할을 하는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쇼핑, 유튜버, 오락, 술, 이런 것들이 우리의 스트레스를 풀고 잠시 삶의 무게를 잊고 행복을 맛보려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종종 하나님을 진통제처럼 대한다는 것입니다. 삶이 어려울 때만 예배 한번 드리고 기도 한번 하는 것으로 마치 진통제를 복용하듯이 문제를 해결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문제가 해결되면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 자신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은 진통제가 아니시고 그분은 우리에게 어떤 분이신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멘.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시편 42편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시편은 모두 5권의 총 150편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42편은 2권의 시작이고 2권은 31편의 시가 있습니다. 2권의 특징은 구원을 위한 기도, 예배의 부르심, 재고백, 하나님을 신뢰하는 격려, 친구에게 상처받은 이를 위한 시편, 비방받는 이를 위한 시편, 전도적 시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개인적인 신앙으로부터 공동적인 예배, 그리고 세계적인 비전까지 아우르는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또 42편은 43편과 연결되어 있는 하나의 시입니다. 그 이유는 첫째로는 후렴구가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42편의 5절과 11절, 그리고 43편의 5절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후렴구가 반복되어 됩니다. 그리고 모두 탄식기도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셋째로 미래의 소망을 바라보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다만 42편을 시인이 자기 마음으로 하나님께 터놓는 기도이고 43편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라는 차이로 구분되었습니다. 우리는 흔히 산 넘고 산이다 또는 고생 끝에 고생이라는 말을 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해결하고자 여러 가지 방법들을 동원합니다. 그런데 사람마다 고난의 종류와 깊이는 모두 다릅니다. 성경에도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는 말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네. 누구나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고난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각기 다른 고난에 대한 올바른 해답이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째, 고난 속에서 주를 찾을 수 있음을 감사해야 합니다. 1절과 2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뵈올까.
네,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것은 생존을 위해서입니다. 물을 찾지 못하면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어려움이 있을 때 여러 가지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주님을 아는 우리는 힘들 때 주님을 찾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참 감사할 일입니다. 저희 아버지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아버지는 한때 저 때문에 교회도 나가시고 기도원도 함께 가셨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 보니까 삶에 어려움이 있어 교회 다니는 것 같아. 근데 나는 그런 어려움이 없어서 교회에 다닐 수 없을 것 같다. 하지만 제가 본 아버지는 11남매 중에 널째로 태어나 형제들에게 사랑을 받기보다는 주는 분으로 살아오셨습니다. 또한 사업을 하시고 장애가 있는 아들을 세상에서 불편함이 없이 살 수 있도록 평생 고생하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분명히 아버지도 많은 어려움이 있을 터인데 그 어려움을 주님께 가져가기보다는 세상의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하셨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문을 두드렸지만 아버지는 그 부르심에 다른 방식으로 반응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평소에는 세상의 방식대로 살다가도 어려움이 있을 때만큼은 주여 도와주세요 라고 부르지 않으십니까?
아멘.
믿음은 별로이지만 그래도 주위에 교회에 다니는 사람으로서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주님을 찾게 되지 않습니까? 바로 이것이 감사해야 합니다. 나의 삶에 어려움이 있을 때 잠시라도 주님을 찾을 수 있게 해주신 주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문을 두드리십니다. 주님 안으로 들어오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부르심에 불순종하여 세상의 방법으로 문제를 풀려고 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에는 주님 해결해 주세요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을 주님께 감사드려야 합니다. 2절을 쉬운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애타게 그리워합니다. 언제 내가 하나님을 만나러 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문제와 고통이 해결하려고 여러 가지 방법과 수단을 사용하다가 주님의 찾는 우리의 모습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방법대로 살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할지라도 고난이 올 때 주님을 찾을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오늘 설교가 끝나면 두 가지를 기도해 보세요. 첫째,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을 찾을 수 있어서 감사해요. 둘째는 하나님, 제가 고통이나 문제가 있을 때만 아니라 항상 주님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항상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세상의 문제가 다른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은 놀라운 방법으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둘째는 고난이 올 때 변함없이 예배해야 합니다. 3절과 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아멘.
아멘.
주위의 사람들은 우리에게 고난이 오면 손가락질합니다. 교회 다니고 봉사도 하는 사람이 왜 그런 일을 당하나 하면 헛된 것을 믿느냐? 일요일에 그렇게 바쁘게 사나? 하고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런 말에 더 상처받고 어려워서 눈물의 밥을 먹게 됩니다. 20년 전에 제가 대학생 시절에 저는 월드컵 경기장이나 잠실 운동장에서 열리는 큰 집회들을 열심히 찾아다녔습니다. 한 번은 전철에 내려서 집회장으로 걸어가는 길에 연세 드시는 분과 함께 걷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인지 권사님인지 집사님인지 모르는 분과 함께 걸어 이야기하면서 걸어가는데 갑자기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부모가 무슨 죄가 많이 지어서 장애가 되었는지 모르지만 오늘 예배를 통하여 내가 기도할 테니 힘을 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정말 황당한 말이었습니다. 성경에도 말하듯이 저의 장애는 부모의 죄나 저의 죄 때문 아니라 하나님이 저를 통해 하실 일이 있었기 때문에 허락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성경을 잘 모르는 분이 어린 청년에게 상처를 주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상황도 지금도 우리에게 자주 일어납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뿐만 아니라 믿음이 있다는 사람들도 말을 합니다. 하나님을 잘 믿어봐. 정말 하나님이 계시거나 내 믿음이 제대로 있으면 그런 일이 없을 것이다 라고 잘못된 말을 합니다. 우리가 정말 믿음이 좋아도 원죄 때문에 고난은 항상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은 그 고난을 험담거리로 만들기보다는 예배로 나아가야 합니다.
아멘.
그런데 고통 가운데 있으면 예배가 될까요? 아픔 가운데 있지만 솔직히 예배조차 집중이 안 되는 거는 당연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예배의 자리로 나가도록 힘써야 합니다. 4절을 보면 시인은 과거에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도 부르고 주일도 지켰는데 지금은 그런 힘조차 없다고 말합니다. 지금 내 문제만 해결되면 하나님을 더 찬양하겠다며 예배를 소홀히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거래합니다. 하나님, 이 문제만 해결되면 다시 과거처럼 멋진 예배를 드릴게요. 이 문제만 해결해 주세요. 이런 기도를 해보신 적이 없나요? 주위에서 예배 왜 안 나오세요? 라고 하면 바쁘다는 핑계, 힘들다는 핑계로 예배 자리에 나오지 않으십니까? 참된 예배자는 변함없이 예배 드리는 자입니다. 우리의 삶이 어려움이 있어도 바쁜 일이 있어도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예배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 드리면 그 문제의 답이 나옵니다. 그 답은 5절에 있습니다. 셋째, 고난이 올 때 하나님께 소망을 둬야 합니다. 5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네.
아멘.
시인은 낙심 가운데서도 나는 오히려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문제 해결 이전에 낙심한 영혼들을 붙들어 주시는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소망을 줘야 합니다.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 예배를 사모하고 드리면 그 문제를 위해 더 많이 기도하고 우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문제를 더 자세히 아시고 해결의 방법도 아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해결 방법이 자신의 방법이 아니라 우리에게 가장 적합한 방법으로 해결해 주시다가 예수님은 모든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생각과 몸, 성격에 맞게 가장 적절하게 해결해 주시기 위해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면서 때를 보고 계십니다. 이와 관련해서 좋은 예화가 하나 있습니다. 한 사람이 자신의 인생길을 돌아보니 모래 위에 두 줄의 발자국이 보였습니다. 하나는 자기 발자국, 하나는 예수님의 발자국이었습니다. 그런데 고통스럽고 힘든 순간을 돌아보니 발자국이 한둘밖에 없었습니다. 그 사람은 서운한 마음에 예수님께 물어봤습니다. 주님, 내가 가장 힘들고 괴로울 때 왜 저를 혼자 두십니까? 왜 저를 곁에 떠나가셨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얘야, 내가 널 버린 것이 아니다. 내가 가장 힘들고 때 나는 널 업고 걸었다. 그래서 발자국이 두 개가 아니고 하나로 보이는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해결해 주시기 원하시는 분입니다. 혹시 삶의 문제를 해결받거나 잠시 그 문제를 피하고 싶어도 진통제를 먹듯이 하나님을 찾으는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믿고 기다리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해야 합니다. 이제 설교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2주 전에 금요 예배 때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를 다 마치시고 기도하실 때 명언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씀을 듣고 너무 좋아서 반복해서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과 연결이 되어서 다시 한번 나누겠습니다. 우리의 재정이 무너질 때 우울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육체가 무너질 때 힘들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무너질 때 너무 힘들어서 어찌할 바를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은 다 세상의 방법이고 세상의 이치입니다. 하나님을 소망이라고 생각할 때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마치 삶의 진통제처럼 생각합니다. 또한 예배를 보험처럼 생각해서 무엇인가 문제가 생길 때마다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 문제만 해결해 주세요. 그러나 하나님은 진통제가 아니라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진통제는 시간이 지나면 다시 아픔이 찾아오지만 하나님의 주시는 소망은 영원히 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을 덮어주지는 진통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아픔 속에서 함께 하시며 참된 생명과 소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문제를 해결하려고나 잠시 위로가 아닌 하나님 그분을 갈망하면서 그분께 소망을 줘야 합니다.